안녕하세요. 도도예요. 제가 손으로 액체괴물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일단 저 아이클레인 없고요. 이거 마지막 아이클레인인데 오늘 손으로 액체괴물 만들기 해볼게요. 엄청 쉽고요. 추천 저고요. 네, 물에다가 녹여줍니다. 아, 잠시만요. 제가 액체괴물이 있는데 저는 요 액괴랑 액체괴물 두 개 있어야 됩니다. 전 요거랑 요거 사용하겠습니다. 꼭 두 개 안 하셔도 돼요. 네, 계속 해보겠습니다. 제가 노래 틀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노래 틀면서 이렇게 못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해봤는데 전 이렇게 전 빨리 해야 돼요. 왜냐면 지금 밤이거든요. 그래서 아직 밥을, 밥을 아직 안 먹었는데 근데 아빠가 일곱 시에 온다고 했어요. 저는 좀 있으면 일곱 시죠. 그러니까 아빠 오기 전에 빨리 해야 됩니다. 네, 이거 추천 저고요. 만드시면 한 번도 후회하지 하시지 않는 액괴입니다. 저희 엄마 제 방에 들어올 수 있는데 그때는 진짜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한 요 정도로 손에 이렇게 엄청 묻게 말고 이거 왜 안 묻지 손에? 손에 묻게 해줍니다. 어, 이제야 손에 엄청 많이 묻어. 많이 묻어야 됩니다. 손에. 이게 손으로 만들 때 느낌이 진짜 좋거든요. 섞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주시고 요 액괴를 섞어줄게요. 어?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핸드폰 쓰, 아니, 카메라가 쓰러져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이제 안, 안 쓸어드릴게요, 이거. 네, 이렇게 벅벅한 액괴가 돼야 되는데 제 거는 안 뻑뻑하네요. <laughs> 벅벅한 액괴가 돼야 되는데 이거 옆에다 치워줄 젤리괴물 있죠? 물을 넣어줍니다. 섞어주세요.
제발 <laughs> 엄마, 저는 진짜 놀랐습니다. 엄마가 저희 제 방에 들어올까봐 겁, 겁이 났습니다. 아니, 영상 찍고 있는데 영상 망치면 뭔가 <clears throat> 그 뭐지, 기분이 나쁘니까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 진짜 싫거든요. 짠, 이렇게 보통 액괴인데 이렇게 물렁물렁해졌어요. 너무 작아가지고 이제 얘랑 합쳐줄게요. 합쳐도 아직도 딱딱한 액괴가 됩니다. 완전 점토가처럼 이렇게 딱딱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물을 많이 넣어줄게요. 그리고요, 제가 그 뭐냐, 제가 하늘 색깔을 좋아하거든요. 하늘 색깔? 하늘 색깔이 없네. 어떡하죠? 파랑에다가 요거 흰색이랑 섞어겠습니다. 일단 물에다가 섞어주고, 그리고 꼭 손으로 안 만들으셔도 돼요. 이거 만들 때. 이거 손으로 만들면 이거 뭔가 지저분 손에 묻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꼭 손으로 안 하셔도 되고 섞을통이랑 그렇게 해주셔도 돼요. 근데 물은 적게 하시고 아이클레이 많이 하셔야 됩니다. 너무 물 같으면 안 돼요. 너무 점토 같아서도 안 돼요. 그냥 보통 손에 좀 묻을 동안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아직도 살짝 음, 딱딱한데 그래도 뭐 문 열고 하면 됩니다. 조금만 넣겠습니다. 넣고 요것도 샤, 샤미 물감입니다. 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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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시죠? 샤미라고 써있죠? 여기 섞어줍니다. 손으로 섞어줄게요. <laughs> 손으로 섞을 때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물감 냄새가 아주 그냥 지독하네요. 그래도 색깔은 예쁘게 나왔네요. 좀 다행히. 쿠쿠. 와, 엄청 예쁘게 되었어요. 네, 추천 저고요. 이거 만드시면 엄청 좋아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거 푹신푹신한 구름액괴 같아요. 네, 이렇게 푹신푹신하고 구름 같은 액괴를 만들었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 이렇게 푹신푹신하고 구름 액괴를 만, 구름 같은 푹신푹신한 액괴를 만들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안녕!